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지방경찰청 리포터 우정수 순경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구월로 접어들면서 모두가 각자의 수학기를 앞두고 분주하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가을이 점점 깊어져가는 구월 둘째 주 경찰 소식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교실에서 여중생들이 눈물을 훔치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왜 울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엄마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울산지방경찰청은 경찰관 학부모의 자녀가 다니는 학교를 직접 찾아가 학교폭력 예방활동을 전개하는 자녀사랑 더하기 마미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울주경찰서 박영숙 경사가 지난 사일 자녀가 있는 문수중학교를 찾아갔는데요. 스쿨폴리스의 강의를 듣고 있던 중 예고되지 않은 한 학생인 어머니의 영상편지가 나옵니다. 감동에 젖은 학생이 울고 있는 사이 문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엄마가 교실로 들어오면서 또 한 번의 감동을 줍니다. 환호성과 함께 해당 자녀뿐만 아니라 친구들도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요. 이 이벤트를 계기로 같은 반 학생들이 부모님을 이해하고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엄마가 직접 학교까지 와서 하는 거 보니까 되게 감동적이고 좋았던 것 같아요.
울산경찰은 마미포를 신학기 기간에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경찰관 학부모뿐만 아니라 시민 대상 전체 학부모에 대해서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누군가 나를 몰래 촬영하고 있다. 정말 끔찍한 일이죠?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몰카범 및 성폭력 특별사범 단속을 위해 울산경찰이 직접 나섰습니다. 울산의 열아홉 개 수영장과 서른 개 대형 목욕탕에 여경 사십 명을 포함한 총 팔십 명의 경찰관이 탈의실에 잠복해 몰카범을 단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정방문 서비스직 종사자에 대한 성폭력 예방 간담회를 실시했는데요. 휴대폰과의 블루투스 방식으로 오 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 바로 경찰에 신고가 되는 호신용품에 대한 소개도 있었습니다. 기계에 설치된 스피커를 통해 현장 상황이 바로 일일이 상황실로 전달된다고 하는데요. 여성의 안전을 위협하는 성폭력범들, 이제 꼼짝 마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안전한 먹거리에 대해 관심이 높아지면서 불량식품 판매 행위에 대해 집중 단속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남부경찰서는 지난 구일 수입산 냉동굴비 백칠십 톤의 포장일자를 제조일자로 허위 표시한 후 대형마트 등의 유통에 부당이득을 취득한 박모 씨 등 두 명을 검거했습니다.
울주경찰서는 위생시설을 전혀 갖추지 않은 창고에서 소, 돼지 등을 불법 도축해 실온에서 보관하며 시중에 유통한 일당을 검거했습니다. 우리의 밥상을 위협하는 부정불량식품 제조업자, 유통업자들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맙시다. 요즘 티비에는 요리와 관련된 프로그램이 참 많습니다. 저희 울산경찰은 요리의 대세를 이어 안전한 먹거리와 함께하는 행복한 추석 보내기 행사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내 옆에 있는 가장 소중한 가족과 함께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다음 주에 뵐게요.